한동훈 전 위원장 이야기로 시작을 해볼까 해요. 연평해전에서 전사한 고 한상국 상사 추모 동화 펀딩 프로젝트를 에스엔에스에 공유를 했는데요. 자, 다른 얘기가 아니라 이, 어, 한상국 상사 유족과의 인연을 언급한 이 내용, 어떤 정치적인 고려가 있는 메시지 아니냐, 어, 이런 해석이 나오던데요.
네. 정치적인 메시지보다는 인간적인 메시지가 전 더 강하게 작용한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연평해전은 음, 저희 세대에는 사실은 되게 아픈 기억이거든요. 이천이 년도 이 당시 한일 월드컵이 있었던 유월 이십구일에 있었고 저는 그때 군대에 있었습니다.
오.
근데 그때 군에서 월드컵을 막 응원하기에 바빴는데 그때 대한민국 어딘가에서 같이 군 생활했던 우리 전우들이 정말 목숨을 잃은 사건이에요.
예. 음, 음.
그리고 그게 나중에 이제 영화로도 만들어져서 그 영화를 보고 눈물을 많이 흘렸던 사람들도 많을 텐데 이 한상국 상사가 갖고 있었던 그 나라를 지키기 위해 정말 고군분투했던 그 내용들을 이제 동화책으로 만드는 일, 이런 관심을 가져달라고 얘기를 좀 나눴던 것이고, 아마 한동훈 위원장은 정치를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이제 올해가 처음이니까 이번에 인연을 맺었겠습니다만, 제가 작년도 최고위원하면서 현장에 가보았을 때 이런 보훈 관련 행사 때 빠지지 않고 매년 참석하는 사람이 유승민 전 의원이었어요.
음.
갈 때마다 유승민 전 의원이 그 직위가 있건 없건 유족분들이 늘 가장 따뜻하게 맞이해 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과 얘기를 나누면서 유월 달에 필요한 일들을 에스엔에스에 글을 올렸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정치적으로 해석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매우 인간적으로 보수 진영에서 반드시 해야 되는 일들을 해줬다는 측면에서 긍정평가 가능하다 봅니다.
우리 장병들에게 이제 순댓국밥 이제 사주신 <laughs> 몸소, 몸소 찐 보수의 정신을 실현하신 우리 장 소장님은 어떻게 해석하세요?
네. 네. 뭐 보수파 진영의 어떤 이념을 좀 나타내기 위한 것도 있는 것 같고요.
네. 음.
지금 군심이 국민의힘과 여권에 상당히 좀 안 좋잖아요.
아.
채상병 특검 그 사건과 관련해서 보수파 진영 대통령이 대하는 태도를 보면 군인분들이 많이 화가 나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 군심 흔들리는 거를 조금 다독이려는 측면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우리 김병민 전 비대위원장님 얘기, 최고위원님 얘기하신 것처럼 인간적인 측면이 분명히 있지만 어쨌든 정치하려고 하잖아요. 전당대회 나가려고 하잖아요. 정치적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그냥 보수 쪽에 저는 대표적인 정치인이 되고 싶어요 라는 자기 고백이 아니냐 그런 생각으로 들더라고요.
음, 계속해서 좀 존재감을, 존재감의 끈을 놓지 않으려는 어떤 시도다.
그렇죠. 예.
뭐 복합적인 거는 같은데요.
음.
저는 그 윤석열 대통령이 떠올랐어요.
그러니까 저번에 케이씨 인증에서 본인이 윤석열 대통령과는 차별되는 굉장히 스마트한 어떤 정책을 가지고 있다 라고 나타냈다면 이거는 또 보수의 가치에 대해서 나는 윤석열 대통령 당신과 다른 진정한 보수의 의미를 담고 있는 지도자가 될 것이다.
음.
왜냐면 윤석열 대통령 기억하시잖아요. 국민의힘 연찬회에서 정말 안타까운 소식 있었잖아요. 당시에 가혹행위로 군장을 메고 있다가 목숨을 잃은 그 친구 장병의 영결식 있는 날 술 마시고 술 따르고 어퍼컷하고 했던 그 장면과 떠올랐을 때 이게 진짜 보수의 가치다. 결국에는 연평해전의 이런 숭고한 정신을 기리고 또 이런 작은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것들이 결국에는 보수의 가치를 나누는 지도자의 모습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의미도 함께 담고 있지 않았을까.
음, 특히 윤석열 대통령을 counterpart로 생각하고 한 행동이다.
어, 왜 그러냐면 전체적으로 그게 이제 의문의 일패가 윤석열 대통령이 될 수는 있지만 의도하든 안 하든 간에 그 한동훈 전 위원장이 그렇게 캐시 인증도 툭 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부끄러운 거예요.
어. 음, 음. 네.
그 다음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어떤 연평해전에 대한 부분들을 페이스북에 한동훈 전 위원장이 올렸는데 모금액이 모이고 평가들이 아 진짜 이게 보수의 뭐 가치지 않겠어라는 말이 나오는데 딱 돌아보면 윤석열 대통령은 어퍼컷 날리고 술 따르고 이런 모습들이다 라고 했을 땐 비교가 되잖아요.
음. 음.
저는 그런 차별화도 내심 또 한동훈 전 위원장 머리가 좋잖아요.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지난 한 이십일 년간 제가 지금 한동훈 위원장의 페이스북을 보고 있는데 친구 신청이 많아서 친구는 안 돼요.
음.
그런데
<laughs> 좀 받아주세요, 한 위원장님.
아니, 친구 신청이 못 받는데요.
아, 아예 안 돼요? 버튼이 안 눌려요?
네, 네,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차단한 건 아니죠.
근데 지난 한 <laughs> 이십여 일간 네 개를 올렸는데 해외 직구 문제가 두 개고
<laughs>
음.
하나가 이제 지구당 문제, 그리고 하나가 이번에 올린 연평해전 관련 문제예요.
음.
어, 좋고 옳은 글이죠. 내용도 괜찮고. 그런데 이십 일 동안 나온 것 중에 하나가 이거라는 건 정치적 메시지가 충분하다고 보고, 저는 이제 서용주 맥소장님 잘 말씀해 주셨지만 전 거기에 하나 더 붙이면 대구 경북 지역에서는 이런 분위기 민심이 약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동훈 위원장이 과연 보수냐?
어.
윤석열 대통령처럼 용병인데 사실은 우리가 끌어왔을 때 지금 윤 대통령처럼 어느 순간 국민의힘 필요 없고 보수 필요 없고 뭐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냐. 그런 민심이 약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건 제 해석입니다.
음.
제가 해석컨대는 그런 민심을 또 달래기 위한 지금 전당대회를 앞두고 정치적 메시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보니까 이제 다른 방송에서 보니까 모니터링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조금만 내용이 틀려도 바로 측으로 반발이 오더라고요. 이것도 틀리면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다음 주에 정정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근데 내용을 들어보니까 한 분은 보수의 민심을 잡기 위해서, 또 한 분은 군의 지금 국민의힘에 다소 부정적으로 쏠린 민심을 잡기 위해서, 또 연평해전 같은 경우는 저희같이 젊은 세대가 또 많이 반응할 수밖에 없는 뉴스기도 하거든요.
네, 네. 네.
그 모든 걸 한 번의 메시지로 올려서 세 마리 토끼를 잡는다 그러면 이건 정치적으로는 엄청난 포석을 둔 거 아니에요?
천재시네요. 정치 천재. 오.
지금 내공을 쌓아가니까 충분히 그런다고 봐요. 어,
어.
근데
그리고 이거 보수 인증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거를 다 이제 의도를 했을 거라고 이제 생각하시는 분은, 아,
당연하죠.
아유,
아유, 당연한 거예요.
의도를, 어, 했다고 해석하세요?
아니 한동훈 전 위원장을 잘 보세요.
어.
윤석열 대통령은 술 드시느라고 이렇게 생각하거나 이거를 할 시간이 없지만 한동훈 전 위원장은 술을 못 드세요. 그렇잖아요. 국민의 시간이 많아요. 음. 생각할 시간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기획할 시간이 있었다고 봅니다.
이 정도면
이재명 대표는 재판 준비하느라 생각할 시간이에요.
그거는 제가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이 정도면 백 소장님도 한 십 년 전쯤부터 해왔던 메시지 아닌가요?
저, 그렇죠.
네.